깜빡했네. 응? 아키비 날아갔을 때, 응? 여기 이혼한 그 남자 아버지가 나 인사를 안 받아. 응? 나중에 알고 보니까 왜 인사를 안 받아? 나중에 알고 보니까 비자 받으러 갔을 때, 어, 비자를 받으러 갔을 때 한국도 600만 원 저기 달라고 그랬다고. 그거, 어? 결혼식도 못 올려줬어. 그 돈 준다고 약속을 해놓고 그 돈 뭐야 큰아들이 못 주게 한다고 머리 아픈다고 막 해대더니, 어? 뭐 그 돈을 나한테 줘갖고서는 뭐 큰형 큰아들 내외 자식들 하고 다 왼수됐대나? 지네들은 한국 돈 1억씩 들여서 3일 동안 잔치하고 마지막 날에 잔치하면서 그것도 그냥 잔치하나? 이 뭐 여기서 나이트에서 놀듯이 북치고 장구치고 노래하고 춤추고 먹을 거 먹어가면서 하지? 그 돈 안 들어가? 또 마지막 날에 뭐, 응? 격식 차려서 마지막 날엔 대판 노는 거지. 이 뷔페처럼 오만 요리 다 해놓고, 응? 그 여자한테, 남자한테, 응? 격식으로 이제 혼례 올리는 옷 입히고, 응? 또 그 집에 가서 그 집에 데려오고, 그지 1억 돈도 아니야? 여기 또 1,000만 원도 아니야? 그 돈 아까워갖고서는, 그 돈 아깝다고서는, 저, 응? 주지 말라는 거, 우리, 저, 뭐야, 응? 둘한테 줬다고? 지 동생한테 줬다고? 나한테 줬다고? 왼수가 됐대, 왼수. 상종을 안 했대, 상종을. 말을 안 했대. 지 부모, 그거 돈을 부모한테 왕따를 시켰다나? 저기 뭐야. 파키스탄 돈 40만 원 주고 여기 600만 원, 600만 원 되는 돈.
그것도 뭐 지 돈 줬어? 지네는 저기 뭐야 그 나이 먹어 아들이 늙어가고 있어. 저기 뭐야 큰 며느리 큰아들 늙어가고 있어. 그때도 저기 뭐야 지 저기 뭐 엄마한테 지 자식 옷 사주라고 그러고 지 자식 엄마가 옷 안 사주면 지가 사주고 그때도 지 엄마 아버지한테 응? 밥 먹고 살고 있었으면서 어? 나한테 세상에 그거 저기 뭐야 40만 원 줬다고? 어? 아우 그리고 잘해주는 척 얼마나 했는지 잘해주지도 않으면서 어? 아우 그저 그렇게 해놓고서는 왼수 됐다고 인사도 안 받아? 아이고 어? 얼마나 못 사람 못 살게 어? 나는 안 싸우려고 상종을 안 했지만 지네는 나한테 40만 파키스탄 돈 40만 원 한국 돈 600만 원 줬다고 어? 지 부모하고 왼수래? 어? 상종을 안 했대? 그 말이 돼? 어? 잘해주는 척은 얼마나 하는지 그 큰 저기 뭐야 형수라는 게 요리를 하고 있어, 요리를 하고 있어. 어떻게 하냐? 어? 야 재주도 좋아. 야 어떻게 까고 딱 집어넣어서 어휴 요리를 마지막 한 다음에 이제 남은 걸 냉장고에 삐짝삐짝 말려놓은 거에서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이냐? 그걸 갖다 딱 저기 집어넣고서 그 고기를 딱 건져서 먹으라고 주더라고. 먹으라고 줘서 먹었는데 그걸 먹으라고 주더라고 그걸. <laughs> 지네는 싱싱하고 생생하고 응? 멀쩡한 요리 먹으면서 나한테는 그런 거 주고 앉아서 참 기가 막혀서 내가 진짜. 내 비자 받으러 갔을 때 밥도 못 먹었어. 거기서 과일만 먹고 살았어. 왜 그래? 그 먹으면은 저기 뭐 오바이트 나오고 똥물 나오고 죽을 응? 응? 맨날 그거 먹게 갖고 처음부터 그거 먹게 가서 아파갖고서는 맨날 병원에 다니고 약 먹고 닌게는 맞고 먹을 수가 있어야지. 그 과일만 먹었더니 또 과일을 또 큰형 애들한테 주면은 싫대 안 먹는데 그리고 방에 놀러와서 훔쳐가 과일을. 그 또 큰 걸로 골라서 나는 이제 응?
이제 말랑말랑해지니까 그냥 놔두면 썩으니까. 나 원래 딱딱한 거 좋아하는데 딱딱한 거 괜찮아하는데 말랑말랑해지고 썩어니까 그 썩기 전에 먹으려고선 먹고 먹고는 이거 훔쳐가? 조금 훔쳐가더라고. 아니 내가 줄 때는 안 처먹는다 그러고 저 훔쳐다 먹어 뭐야? <laughs> 나 저 기가 막혀서 기집애들 진짜 아우 교활하고 간교해서 아우 가증스러워 진짜. 응? 그런다고 우리한테 하나도 안 해주더라고 아무것도. 우리 아키비 사라 나 뭐 이혼한 남자 그 나라 사람 테러 나라 사람 여기 입 테러 거기는 총칼 테러. 응? 참. 왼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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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왼수가 어딨어. 나한테 잘해줬다고 왼수래. 지네는 응? 지 자식들은 다 지 엄마 아버지가 다 학교 보내고 다 해줬어. 다 먹여 살렸어. 한 집에서. 어? 정말 진짜 기가 막혀서. 그리고 지금 뭐 나한테 뭐라 그래? 지금 나한테 거기서 뭐 테러 총 죽인다고 총 쏴고, 응? 죽인다고 총 쏴놓고서는 죽인다고 목 졸라놓고 지 동생 시켜갖고 이혼한 남자 시켜갖고서 나 때리고 욕설하고 온갖 짓거리 다 해놓고서는 나더러 사라 데려가라 그래? 사라 데려가 명예산으로 죽여서 땅속에 묻으려고? 응? 이거 사라 턱 다쳤어. 그것도 응? 큰형수라는 여자가 위에서 바로 위에서 그것도 먼 데서도 아니고 비누 거품 내리 비누 거품 빨래하냐고 비누 거품 이렇게 쫄쫄쫄쫄 내려오는 데서 응? 애 아빠라는 사람이 물을 어떻게 부어? 그 파키스탄 무교시키는 법이야. 물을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부어. 얘가 발악을 하지. 코에 물 들어가 숨 못 쉬지. 눈에 물 들어가 안 보이지. 입에 물 들어가지. 발악을 하지. 그 미끄러운 데서 발악을 했으니 응? 당연히 넘어서 다치지. 여기 이만큼이 찢어졌어. 이만큼. 피가 철철철철철철 나. 어? 그러니 그 사람이야? 그 일부러 그랬지. 그게 그 고의성이지. 그게 그냥이야?
어? <laughs> 뭐 파키스탄 이슬람, 파키스탄 테러는 이런데 한 번은 저기 하늘에 대고 총 팡 쏴더니 한 번은 그냥 쏘지만 두 번째는 쏘면 죽인대. 나 죽이려고 저기 뭐야 나들아 살아 데려가라 그러는 거지. 어? 지네들 나 죽이려고 했어. 어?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고 거짓말 만들기 위해서. 어머, 가면 몇 년 이상은 진짜 죽지. 사람한테 한 짓거리 좀 봐봐. 어? 턱을 찢어놔서 피가 줄줄줄줄 나. 여기 상처가 그렇게 그냥 남아있지. 어? 그것도 병원 안 들고 갔어. 여기서 뭐 꼬매면은 뭐 표신한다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병원도 안 들고 갔어. 여기 응? 옛날에 내가 저기 아들, 첫 번째 아들은 놀다가 여기 찢어졌는데 피 한 방울도 안 났는데 이만큼 쩍 벌어졌어. 나 병원에 얼른 데리고 와서 여기 꼬맸는데, 어? 여기 꼬매지도 않고 약국에 가서 이렇게 붙였어. 뭐 어떡하면 상처가 안 남는다나? 안 남긴 뭘 안 남아, 그냥 남았어. 나 여기 쪽가위로 잘라갖고 여기 이렇게, 응? 쪽가위로 잘라갖고 상처 그냥 남아있는데 병원 꼬매면은 상처가 남고 안 꼬매면은 상처가 안 남아? 그 말이 돼? 아이고, 저기 뭐야, 닌게를 저기 큰 집 대놓고서는 저기 뭐야 치료하는 저기 뭐야 약 대주고, 응? 약 치료하고, 닌게로 맞히고 대놓고 한 남자 불렀을 때 불러갖고, 그때도 저기 비자 받았을 때도 하도 못 먹어갖고 맨날 닌게로 맞았어. 그 여자, 그 남자 나한테 닌게는 어찌나 살을 뜨고 있어요. 살을 뜨고 있어. 어? 혈관에다가 닌게로 놓지 않고. 왼수, 그것들이 왼수라. 그 왼수가 나한테 그렇게 하고 있어? 왼수, 저기, 응. 왼수한테 돈 벌어먹는 남자라고? 어? 뭐, 다른 사람 불러갖고, 닌게를 했어? 하나도 안 아파.
응? 진짜 아유, 내가 오죽하면은 내가, 응? 네 큰아들한테, 응? 그 저기 할머니한테 큰아들한테는 목다로 그거한테, 응? 손도 대게 하면 내가, 어? 무섬 속에 가도 쳐다도 안 본다 그래. 응? 그거한테 그 손에서 애가 크니? 애가 저기 아니? 애가 그냥 먹지도 못하지. 먹지도 못하지. 나는 이렇게 살이 통통하길래 잘 먹이고 잘 있는 줄 알았더니 먹지도 못해갖고 키도 안 커갖고, 어? 얘 우리 내 아들 지금 키 저기 살도 없는데도 사진 찍어놓으면 퉁퉁 해갖고 살 있어 보여? 어머, 지금 내 딸 저기 파키스탄에서 사진 보니까 뼈만 남았어. 얼마나 뼈만 말라 비틀어져 있어. 뼈만 남았어 사진에. 살이 없어도 살이 통통하게 보이는데 사진으로. 어? 아유, 나 진짜 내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그 말을 깜빡했네. 아차, 깜빡했어. 저기 뭐야, 응? 아키비나를 저기 내 아들 나러 가서 아버지한테 인사했더니 인사도 안 받아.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기 뭐야 40만 원 줬다고 왼수 됐대. 그것도 여기서 다 보냈어 돈을. 뭐 필요해, 뭐 해야 돼, 뭐가 필요해서 뭐 해서 돈 필요하다. 또 사라 때문에 또 사라 때문에 돈 보내지. 거기다 놔뒀으니까. 여기서 저기 입퇴를 해야 되니까 거기 저기 총테러가 와 기가 살아갖고, 응? 돈 다 보내주고 더 보내줬으면 더 보내줬지. 여기 보험 파키스탄에다가 보험 넣어갖고서 보험 넣어갖고서, 응? 여기서도 왜 돈을 무슨 재주로 돈을 모아? 파키스탄에 보험료 보내냐고 바쁘지. 필요하다고 돈 주냐고 바쁘지. 응? 응? 혼인신고만 하고 살아도 남편은 남편이라고. 그것도 저기 뭐야 비싼 옷 사입히고. 나는 옷도 못 사입었어. 옷도 못 사입고 살았어. 아들이 저기 뭐야 뭔 저기야 임신했는데 3만 원짜리 돈 옷 사입는다니까 그거 아깝다고.